이 시간에는 계시록 십사 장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내가 하늘에 올라갔다가 이 지상에 내려와 보니까 아, 보라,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하나님이 또한 구원주로 감람산에 서 계셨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 하나님의 종들이 구원을 받아갖고 여자의 부활로 성소에 거하여 있더라. 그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인을 받고 또 있었고 또 이 피난처의 모습을 보니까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 같은 큰 뇌성도 같은데 내가 들리는 소리는 이 거문고 타는 소리 같고 내가 이천층 하늘에서 있을 때 공중 혼인잔치에 하고 있을 때 이 땅에서는 이 피난처에서 종들이 영원한 복음을 천이백육십 일 다시 예언하면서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하면서 이것을 흰 옷으로 빨고 있었는데, 네, 그래서 이 검은 고슬이 즉 이 땅에 이 제사장들이 천이백육십 일 예언을 하는 이 소리였습니다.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 이 그들은 사람 천사들의 이 새 노래를 따라 부르고 또한 요한계시록을 번역한 것을 또 읽고 천사의 인을 받고 또 굵은 베옷을 입는 하늘의 종 십사만 사천이었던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데 누구든지 이 표를 받지 않으면은 다 죽임을 당할 것이고 이 트럼프 이 짐승은 이 권력을 이용하여서 모든 자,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, 거역하는 자는 이 오른손에 이마에 표를 받게 하더라. 그래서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할 수 없으며 이 표는 이거 트럼프 세계 정부에서는 이 디지털 전자화폐로 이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수라는 것입니다. 지혜 있는 자는 이 짐승의 수를 단위를 말하고 또 사람의 수는 그가 짐승인 트럼프인 단일 세계 정부의 이 화폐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. 즉 가인에게 이 표를 어, 말하는 것입니다. 나, 그 가인의 표가 디지털 화폐 마지막 때 짐승의 표를 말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표를 받는 자는 나는 뱀의 후손입니다. 나는 불못에 들어갈 자입니다. 이렇게 확정을 하면서 이마에나 손등에 이것을 다 이거를 모르면 받는다는 것이에요. 네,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